안녕하세요. 자, 제가 포켓몬 카드가 자, 여기에 이렇게 생긴 것도 있거든요. 자, 이름은 스피드 스타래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불빛 같은 거 보이죠? 그게 날아다니는 건가 봐요. 포켓몬 스타의 주인공이 나왔습니다. 피카츄! 자, 그리고 얘는 이름이 비큰티니. 와, 쟤 여기 센 애들 많네. 비퀸? 비퀸이라고도 있는데? 퀸, 비퀸. 나망용. 우리 집에도 있어요. 자, 근데 나망용이 두 개예요. 두 개예요. 아우, 아야. 자, 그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는 어디 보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빠, 이거 우리 집에 있지 않아? 이거.
안 보여, 저.
그거 우리 집에 그거 있잖아.
어떤 거?
놀이방에 이거.
아, 그런 게 있어?
내가 나중에 가져와 볼게. 영상 다 찍고. 저는 얘가 원디. 원디고, 와, 얘 누구지? 나 얘가 제일 최악이야. 저는 얘가 너무 귀여워서 얘가 제일 좋아요. 저 제일 귀엽잖아요. 우와! 저 얘도 좋아요.
얼음 올려.
아, 해놓을 수 있어, 그래서?
안녕? 식스테일. 식스테일.
얼음이 비면은 바로바로 올려주니까.
자, 얘는 식스. 아빠!
맞아.
아빠!
얼음이 좋겠.
아빠! 나 봐봐.
아.
아니에요? 뭐지? 준영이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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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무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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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무레. 이런 걸 듣고 있네. 뭐 이런 깜빠리 깜빠리. 귀여운 애 맞네. 라이츄다. 어! 엄마, 피카츄 동생 라이츄.
어.
봐봐. 자, 라이츄랑, 라이츄 알죠? 샤로다. 샤로다. 얘는 머리가 세 개네요. 봐봐요. 여기에 하나, 저 어디 보자. 둘.
잘 먹겠습니다.
여기 날개 뒤에
이거 먹었어?
어, 나 조금 먹었어.
보면 여기 이런 곳이 있잖아요. 그쵸?
아우.
자, 나중에는 모르는 사람이 있을 것 같기도 하니 한번 적어주세요. 오, 아빠! 누가 이거 누구한테 빌려왔어?
아, 아빠가 전에 보다가 빌려온 거 아니야?
어.
태연이 거야.
아니!
어.
이거 아빠가 했어?
응.
그래?
응, 좀 아빠가 끄다가 찢어져가지고.
그렸어? 아. 근데 아빠 이거 잘 그린다?
응, <laughs> 그래?
어.
고마워.
아빠 원래 그림 되게 잘 그려.
아, 엄마.
어!
여기 근데 주인공이 없어.
깜짝이야.
피카츄. 어?
찾아야지.
아니요. 이 많은 것 중에서
바닥에.
아, 쌈장 묻힌 걸 떨어뜨렸네.
피카츄를. 아, 라이츄는 있는데 피카츄가 얘는 아니고.
야, 그래도 내가 한 게 많지.
야, 진짜 네가 다 한 것
어마어마하게 했다.
와, 귀여워.
같아. 내가 봤을 때 그 집은.
얘 누구니? 단단지?
내가 있을 때 가스가 없어서 딱 좋았는데.
안녕, 귀염둥이야. 나는 귀염둥이.
가스 전화번호 해야
내일 아침에 한번 전화해볼게. 가스 그거 저기 해가지고.
자, 이렇게 저 지게 살 수가 없네요.
영수증 어딘데?
저기 서랍에 넣어.
응.
아, 부르고다.
아니, 내가 뭐지? 내 이름으로 돼 있는 건데
아, 라이츄가 피카츄가 변신한 다음에 라이츄가 되는 거야.
응.
진화라고 써져 있어.
어.
단전이 될 거라고 내보고 이제 뭐 문자가 날라온 거야.
응.
나 아무리 안 냈어도 한 달 이래 미룬 적이 없는데.
귀여워. 사루다는. 자, 여기.
응.
아니, 웬 단전? 이랬는데 주소가 안 나오고 장현이라고 나오는 거야.
자, 어디
응.
난 사무실밖에 없잖아.
여기에.
이상하다, 사무실에 전기세가 꼬박꼬박 너무 잘 내고 있는데?
자, 여기는 사루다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 그 해오름 파크빌에서 돈을 안 내가지고
봐봐요. 자세히 보시면은
아, 진짜로?
단전이. 근데 그게 나한테 연락이 오더라고.
여기 얘가 있죠. 얘에서
아직까지도 그 연락처를 안 바꾼 거지.
얘가 있죠.
근데 그 안 낸 비용이 21만 원이 넘더라고.
얘에서 진화. 이렇게 변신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내 생각에 이게 한두 달 밀린 게 아니고 한참 밀린 거지.
그래서 얘는 와, 진짜 변신한 애들만 있네.
못 사시는 분도 아닌 것 같던데.
아, 근데 변신 안 했을 때 너무 귀여워.
아니 그래서 내가 뭐 때문에 그래 내가 나 아니다.
어?
집한 지 오래됐다.
응.
얘는 그냥 원래고 얘.
얘기했더니 알겠다고 하고 연락처 지워드리래 알겠습니다.
어?
하더니 한번 그 집 앞에 지나갈 일이 있었어.
얘는 변신했네? 너도
홈플러스 간다고.
응.
변신했니? 너도 변신했어?
근데 불이 꺼져 있더라고.
자, 어디 보자. 아우, 나 아까 샤워해가지고.
어.
어디 보자. 얘도 진화했네.
사업하시는 분도 아니고, 그 직장생활 하시는 거 같은 사람들.
손이 4개네? 돌이야!
아들이 사업하는 것 같더라, 아들이.
돌인데 손이 4개야.
아들이 그 집을 사준 거거든?
어?
자세히 보시면은 또
아들이 그 집을 사줬대.
아들이 사줬다고?
이게 변신을 했어요.
어, 아들이 장비 치고 다 했는데.
음.
근데 아들이 그때,
얘에서 진화.
되게 어린데, 그때 아우디인가 뭐 타고 왔었어.
얘는 어디 보자. 괴력몬.
어.
괴력이 그렇게 세가지고 괴력까지 달았어.
아, 벤츠다, 벤츠. S500을 타고 왔었는데,
아유, 괴력이 이렇게나 세.
나중에 아저씨를 봤는데, 아저씨도 벤츠더라고.
얘 귀엽네.
S500인가 똑같은 거.
아, 귀여워서 못 보겠어.
그런 거 사시는 분이 여기 2억짜리 집에 사는.
아니, 좀 오래된 거.
자, 어디 보자. 뭐야 얘는? 수련. 수련. 피카츄에 나오는 사람.
딴거 봐도?
음.
아, 정말.
야, 너 영상 중간에 안 있고 왜 가에 있어?
어?
중간에 있어야지, 영상에. 응.
잠시만. 근데 이게 뭐지? 자, 잠깐만.
우리 맞다. 근데 그거 저택집에도 겨울에 잘 나면은
아까 본 거.
응.
전기장판 같은 거 해야 되나?
우와!
야,
배 아파.
얘는 진화를 안 했을 수가 없어.
진짜 우리 돈이 두 배로 든다.
당연하지. 뭐 생각 안
삶이.
너무 세 보여.
해봤나, 그거.
응, 안 했는데.
보기만 해도 세다.
다 두 배지, 지금.
귀염둥이였다가 왜 이래 못생겨졌어? 아빠! 봐봐. 귀염둥이였는데 못생겨졌어.
캠핑 가지고 샀는데.
응?
캠핑 가지고.
아.
응. 전에 봤을 때 했잖아.
자,
이거 했던 거야?
응.
어디 보자. 지금이. 와! 자, 여기에 어디 보자. 완전. 야, 옆으로 봐야 돼? 옆으로 봐야 되는 것도 있어요. 얘는 얼마나 세길래 몸까지 나와야 돼? 자, 먼저 제가 다 이렇게 겹쳐서 보여드릴게요.
전기장판은 미리 좀 사놓을까?
온수 매트 같은 거.
온수 매트는 싫어.
응?
내가 써보니까 난 너무 불편하더라. 그냥 일반 전기장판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요새는 그거 뭐고 전자파도 거의 안 나오고 세탁도 다 가능하게 나오기 때문에.
아, 전자파 안 나오는 걸로. 근데 그 깔판 안 샀지?
제 동생은 내가 영상 찍을 때만
침대 깔판.
침대 칼판이 뭐야?
영상을 만드니까.
침대 밑 매트리스 깔판.
어. 근데 저거는 오빠 깔판깔 우리가 매트리스가 아니기 때문에 진짜 리얼 매트리스가 아니라 스폰지로 돼 있는 두께 10cm짜리이기 때문에 굳이 그 밑에 깔판까지는 안 깔아도 되고.
에? 에? 기본이라고? 이게 기본 맞아? 변신했는데? 기본이네? <gasps> 얘는 진한 건 봐도 봐도 와, 진짜 세게.
봐도 되나, 관심도 없는 거 아니? 관심 없는 거 아니야, 지금?
어, 나 지금 잠 온다.
야, 먹고 자라.
어제 나랑 놀아주기로 했으면.
응?
어제 나랑 공전으로 놀이.
하야, 지금 하자.
아니, 나 이걸로 할래. 그냥 엄마 이거 먹고 자.
야, 어제 놀자고 하니까 안 논대.
이또 막 괜찮지.
야, 엄마랑 놀자고 카드 들고 와봐.
근데
엄마랑 그 카드로 뭐 하는 놀이 있지 않아? 안 해?
나한테 카드 있잖아.
야, 아빠한테 그 카드에 이만큼 있다. 그 카드가. 진짜로 이만큼 있다.
이거 뭐야?
태연아 이거 꺼. 이거 너 태연아 아빠 이거 다 지워야 돼 그러면.
야, 너네 그런 거 보지 마.
이제 끄겠습니다.
엄마가 뭐 부수가지고 보지 말라 그랬지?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순간이동 기능 보여줄까요? 자, 먼저는 자, 공무원 교실, 아니 거실.
간장 없이 먹어도 돼?
어?
간장 없이 먹어도 돼?
자, 제가 순간이동을 하겠습니다.
어, 내 사고를 냈거든.
고도한 화장실로 왔습니다. 짜잔, 순간이동. 응? 아, 이제 갈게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딸랑딸랑. 바이바이.